안녕하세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거의 매일 사용하는 상위 5가지 콘솔 명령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중 일부는 렌더링 품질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일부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제가 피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른 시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콘솔 명령어를 궁금하실 겁니다. 설정은 어떻게 변경하나요? 이 미국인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은 tilde 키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 아래쪽에 있는 메뉴 상자를 열면 됩니다. 이제 저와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미국인이 아니라면 tilde 키가 없을 겁니다. 그건 작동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를 변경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콘솔 명령어의 키보드 단축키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편집, 에디터, 환경 설정, 키보드 단축키로 이동한 다음 콘솔 명령어를 검색하세요. 저는 이미 이 키를 원하는 키로 다시 매핑했습니다. 원하는 대로 설정하셔도 됩니다. 이제 콘솔 명령어 메뉴를 여는 또 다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튜토리얼에서는 이 방법을 사용할 것입니다. 창, 개발자 도구, 출력 로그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아래에 새 창이 열립니다. 꽤 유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첫 번째 콘솔 명령어는 r.temporal aa.upsampling 0입니다. 이 비디오에서 이미 다뤘습니다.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 언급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명령어는 심도 효과의 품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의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사용 중인 언리얼 버전과 템플릿에 따라 이 콘솔 명령어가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부 프로젝트에서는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고 일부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콘솔 명령어를 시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좋은 일입니다. 이는 매번 엔진을 시작할 때마다 수동으로 이를 활성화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주어진 콘솔 명령어의 기본 설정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물음표를 사용하면 됩니다. 좋아요. 여기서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r.temporal aa.upsampling 0 콘솔 명령어를 사용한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0 대신 물음표를 입력해보겠습니다. 물음표를 입력할 겁니다. Temporal aa.eob sampling 0가 생성자에 의해 마지막으로 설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콘솔 명령어가 무엇을 하는지 설명도 제공합니다. 그래서 콘솔 명령어를 시도해보고 그것이 무엇을 하는지 모를 경우 물음표를 사용하면 그것에 대한 보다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무작위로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r raytrace, raytrace ambient occlusion 알겠죠? 물음표를 눌러보겠습니다. 그게 무슨 일을 했나요? 물음표를 사용하면 현재 설정된 값을 알려줍니다. 내 옵션과 설정된 사람을 알려줍니다. 생성자가 설정했습니다. 제가 건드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건 내가 아니었어. 예, 만약 내가 변경한 값이었다면. 좋아, 이 값을 1로 설정한다고 가정해보자. 좋아, 그리고 이제 실행할게.
물음표를 한 번 더 입력하면 콘솔에 의해 마지막으로 설정됨이라고 표시됩니다. 좋아요. 그래서 콘솔에 의해 마지막으로 설정됨이라고 표시되면 내가 그것을 변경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변경했나를 알아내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걸 망가뜨렸나요? 값을 변경했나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음표는 어떤 것이 무엇을 하는지, 어떤 옵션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누가 인과 관계값을 설정했는지 알아내는 데 유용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 dot screen percentage입니다. 알겠죠? 이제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처리 볼륨에서 변경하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post process 볼륨을 추가하고 화면 비율을 검색하면 보통 사람들은 이 post process 볼륨에서 설정합니다. 그것을 설정하지 않습니다. 렌더링에서 전체 장면에 영향을 미치는 렌더링 설정을 변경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화면 비율은 정확히 무엇을 하는 걸까요? 화면 비율은 기본적으로 장면이 렌더링될 해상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화면 비율이 100으로 설정되어 있고 HD로 렌더링하고 있다면 1929 8080p의 full HD shot으로 렌더링 될 것입니다. 알겠죠? 이제 화면 비율을 200으로 설정하면 여전히 1080p 프레임으로 렌더링 되지만 전체 장면을 K로 렌더링하고 down sampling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super sampling이라고 부르는 것을 얻게 되며 결과는 훨씬 더 좋아집니다. 이는 밤과 낮의 차이만큼 큽니다. Super sampling은 엄청나게 강력하지만 그래픽 카드에 훨씬 더 많은 부담을 줍니다. 모든 이 그래픽 카드가 완전한 4K로 렌더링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출력이 실제로 여전히 HD 이미지이더라도 모든 것을 4K로 렌더링한 다음 down sampling 해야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값을 후처리 볼륨에서 변경합니다. 저는 모든 렌더링 설정을 영화 render queue에 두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화 렌더링 큐 콘솔 변수 탭에서 화면 presenter 설정을 100으로 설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알겠죠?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테스트 vendor들과 함께하는 작업 때문입니다. 조명이 괜찮은지 확인합니다. 색보정 전문가에게 보내거나 회의에 보냅니다. 아이디어를 얻고 싶습니다. 프레임이 무엇인지 알고 싶고 빠른 렌더링을 원합니다. 제작이 끝나고 최종 이미지를 출력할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서야 이 값을 200으로 올릴 것입니다. 아니면 그래픽 카드가 감당할 수 없다면 150으로 설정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post process 볼륨에서 화면 비율 설정을 잘 하지 않습니다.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왜 렌더링이 계속 충돌하는지 궁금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영화 렌더링 큐 설정에서 쉽게 볼 수 있고 빠르게 끄고 조정하기도 쉽습니다. 이제 다음 콘솔 명령어는 사진 작가들에게 정말 매력적일 것입니다. 그 콘솔 명령어는 show flag dot visualize HDR on입니다. 이것이 Unreal에서 히스토그램을 표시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진 작가인 여러분은 이 히스토그램을 보면 익숙하게 느낄 것입니다. 이는 시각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장면의 하이라이트와 그림자, 그리고 중간 톤, 장면의 어느 부분이 약간 과다 노출되었고 어느 부분이 약간 부족 노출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장면에 대한 좋은 느낌을 얻는 멋진 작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끄고 싶다면 그냥 다시 0으로 설정하고 끝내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콘솔 명령어를 열고 1 대신 0을 사용합니다. 이 다음 콘솔 명령어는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때때로 프레임 속도를 제한하거나 프레임 속도를 해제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tmaxfps를 입력하고 값을 원하는 최대 프레임 속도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것을 30으로 설정할 것입니다. 이제 프레임 속도를 보여주면 초당 30프레임으로 제한됩니다. 만약 60으로 제한하고 싶다면 60으로 제한될 것입니다. 60을 넘지 않습니다. 제 그래픽 카드는 강력하지 않습니다. 저는 RTX 2060 슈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300으로 설정해도 300 FPS로 장면을 실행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유용한 작은 도구입니다. 프레임 속도를 원하면 잠금 해제하고 싶다면 기본으로 초당 120프레임으로 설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으로 잠금 해제할 실질적인 이유는 보이지 않지만 필요하다면 가능합니다. 이제 방법을 알았군요. 여기 마지막 콘솔 명령어는 나무숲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4.16 버전의 나무숲을 사용해 본 사람이라면 나무숲의 그림자가 사라지는 것을 눈치챘을 것입니다. 없어졌습니다. 다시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되돌릴 방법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정형의 잔디와 배경의 나무에 주목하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모든 것이 흐릿해 보입니다. 그림자 없고 디테일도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알 수 없었는데 콘솔 명령어를 알아내고 나서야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콘솔 명령어는 발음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명령어는 raytracing.geometry instances static meshes culling 입니다. 길죠? 저도 알아요. 하지만 참아주시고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봅시다. 알겠죠? 그러니 여기 정형 부분의 잔디에 특히 주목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시 그림자가 생겼습니다. 차이가 정말로 극명합니다. 배경의 나무들을 보세요. 갑자기 모든 나무들이 디테일과 그림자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게임의 최적화일 것입니다. 이것은 Unreal template에 다를 수 있습니다. 게임 template이나 영화 template을 사용하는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무숲 그림자가 정말 나쁘게 보이고 그냥 사라지는 것을 발견하면 이 콘솔 명령어가 그것을 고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여기서 떠나기 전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콘솔 명령어는 무엇인가요? 렌더링 품질을 향상시킨 콘솔 명령어는 무엇인가요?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뭔가를 조금이라도 배웠기를 바랍니다. 이 콘솔 명령어 중 하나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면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